안녕하세요. 지성아이엔씨 박팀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브랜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회사를 운영하거나 자영업을 하거나 아니면 작가로 활동하거나 배우로 활동하거나 가수로 활동하는 이런 분들, 제품이나 서비스가 브랜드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나 자신이 브랜드가 될 수도 있고, 이처럼 브랜드는 꼭 사물이나 어떤 물건, 서비스, 눈에 보이거나 보이지 않건 이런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한테 인지되는 것이라고 저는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도 지금 제 주위에 수많은 수십 개의 브랜드 제품들이 있는데, 브랜드와 브랜딩의 차이는 뭘까라고 생각해 보면, 브랜드는 이미 뭔가 만들어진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이라고 한다면, 브랜딩은 여전히 계속 사람들한테 알려지고 있고 알려지려고 노력하는 어떤 행위, 현재 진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를테면 이제 여러분들이 아는 브랜드와 제가 아는 브랜드가 웬만큼 세대가 차이가 있더라도 그렇게 큰 차이는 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브랜드를 여러분들도 대다수 알고 있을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가전은 어딘가요? 침대는 어딘가요? 자동차는 어디 거? 상처에는 어떤 연고를 발라야 될까? 자양 피로 회복제, 그리고 패션, 선글라스, 안경, 이런 식으로 어떤 특정 단어가 딱 나왔을 때, 그러니까 어떤 명사가 나왔을 때 딱 떠오르는 그 회사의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 그게 저는 바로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PPT를 간략하게 만들었는데 한번 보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네, 이처럼 브랜드, 브랜딩은 이것 하면 딱 떠오르는 그 회사 또는 제품 이름, 단 3초 안에 떠올라야 됩니다. 예를 들면 자동차 하면 뭐가 떠오릅니까? 아우디, 폭스바겐, BMW, 벤츠, 현대, 제네시스, 되게 많은 브랜드가 떠오르시잖아요. 침대 하면 어디 떠오르십니까? 가장 대표적인 에이스 침대, 아니면 삼익, 아니면 금성 침대, 혹은 한샘, 리바트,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브랜드가 떠오르실 겁니다. 여러분들 주위에 한번 이렇게 여러 가지 물건들을 한번 보세요. 이 제품들이 어느 회사의 제품인지. 그러면 대다수의 제품들은 그 대기업의 제품이거나 혹은 그 대기업의 계열사의 제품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왜냐하면 대기업이라는 건 그만큼 사람들이 그 회사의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를 매일같이 이용하고 또 소비를 매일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가장 우리가 매일 먹는 삼시세끼 음식들도 마찬가지죠. 식재료들, 밀가루나 아니면 설탕이나 참기름이나 아니면 소면이나 쌀이나 이런 것들도 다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대기업들의 제품들입니다. 화장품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그 제품들을 이렇게 한번 보시면서, 아, 이거는 브랜딩이 돼 있나? 이 제품은 브랜딩이 안 돼 있나? 이런 것들을 한번 떠올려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업체들은 어떻게 여러분들 삶에 혹은 인식에 이렇게 침투를 했을까요? 이렇게 보면 사람들이 매일 보는 것들에 다 그 회사들의 제품들 혹은 이름들이 이렇게 매일같이 노출이 됩니다. 뉴스로 노출이 되기도 하고 CF로 노출이 되기도 하고 아니면 자주 보는 예능 프로그램이나 여행 프로그램, 다큐, 뉴스 이런 쪽에 항상 그 회사의 이름이나 브랜드들이 이렇게 광고 기사로 노출이 됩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노출도 되기도 하고 간접 PPL 광고를 통해서 나오기도 하고 혹은 여러분들이 지나다니는 어떤 도로의 간판들이나 아니면 버스나 택시, 지하철 자주 타고 다니는 운송수단에도 투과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아까 제가 초반에 자동차, 침대, 휴대폰, 마우스, 스피커, 방향제, 연고, 테이프 이런 이제 흔히 누구나 알 수 있는 브랜드 말고 딱 하면 좀 그런 브랜드가 떠오르지 않는다면 저는 거기에 비즈니스 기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항아리 하면 딱 떠오르는 브랜드가 있나요? 예를 들면 우주복 떠오르는 브랜드 있으신가요? 예를 들면 화분 아니면 탁상시계 이런 식으로 그 단어를 딱 들었을 때 막 떠오르지 않는 브랜드라고 하면 거기에 좀 기회가 있지 않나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여기에는 아직 사람들이 수요가 받쳐지지 못해서 성장하지 못하는 산업도 있고 혹은 굳이 그렇게 브랜드를 따져가면서 살 물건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것을 기회라고 생각하고 자꾸 들여다보면 틈새 시장이 보이고 언젠가 기회가 왜냐하면 시대는 계속 변하기 때문에 조금씩 그 변화하는 그 흐름에 맞춰서 반드시 기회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짧게 브랜딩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고요. 저도 이렇게 제 주위에 있는 어떤 제품들, 서비스들, 간판 이런 것들을 매일 이렇게 보다 보면, 아, 저기는 왜 내가 이렇게 잘 쓰지도 않는데 왜 난 저 브랜드를 알고 있지? 이렇게 은연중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게 어떤 영향이 있었냐면 그 과거에 부모님이나 아니면 할머니, 할아버지 어렸을 때 그 기억들이 성인이 돼서도 계속 쭉 이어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를 들면 어디 밖에 나가서 친구들과 놀다가 넘어져서 상처가 났는데 거기에 항상 후시딘을 발라주셨다거나 아니면 중요한 손님을 만나러 가거나 아니면 거래처 미팅을 갈 때 항상 그 박카스 아니면 비타오백 이런 것들을 들고 가는 어떤 모습들, 그런 것들이 다 이 제 유년 시절의 기억들이 남아서 시장에 가면 오뚜기를 고르게 되고 농심을 고르게 되고 해찬들, 뭐 아니면 뭐 서울우유, 뭐 남양, 뭐 이런 것들을 다 고르게 되더라고요. 과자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해태, 뭐 롯데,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참 이 기업들이 그 어렸을 때 부모의 이제 아이들을 공략하는 이유가 나중에 그들이 성인이 됐을 때 결국엔 그 익숙했던 어떤 제품들을 또 계속 소비하게 만드는, 익숙하게 만드는 그런 전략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지금 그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세력들은 신흥강자를 되게 두려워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견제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의 기성세대 말고 지금 세대에 맞춰서 어느 정도 분석도 하고 이들이 뭘 좋아하고 어디에 열광하는지를 데이터로 분석을 해서 좀 특이한 제품들을 많이 만들었던 것 같아요. 뭐 이를테면 뭐 곰표 맥주라든지 뭐 아니면 파 맛 나는 첵스초코, 시리얼 그런 것들을 만든다든지 정말 다양한 그 맛과 형태와 가격대와 구성 이런 것들을 좀 기업들에서 많이 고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더욱이 그 MZ 세대라는 그 연령대에 더욱 집중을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